해요?
이렇게 들어가면 돼.
음, 음. 해?
토끼야?
네.
들어가라고.
아, 하라고요?
응, 일 편, 일 편.
음, 날씨 좋아. 그치? 근데 넌 뭐 할 거야?
너 먹을 거야.
으앙. 나 진짜 먹을 거야?
응, 먹어 치울 거야.
으잉. 어, 하지만 나 생각보다 맛없어.
네 친구들은 맛있던데?
으앙. 그럼 나 지금 먹을 거야?
아니, 지금은 배불러서 안 먹을 거야.
야호. 그럼 나 가볼게.
배 꺼지면은 잡아먹을 거야.
으앙.
지금 먹어버린다.
으앙. 배고파?
아직
응, 다행이다.
배고픈 거 같기도 하고.
응, 아니야. 그러지 말고 우리 놀자.
놀아?
응, 신나게 뛰어놀다 보면 배고픈 것도 잊혀질 거야.
음, 넌 다리가 없어서 못 뛰잖아.
응, 나빠. 나 뛰는 거 됐다 잘하거든? 응, 자, 봐봐, 엄청 빠르지? 한 바퀴 올 테니까 기다려.
자꾸 도망치려고 한다, 너.
응, 똑똑해.